자, 여러분 책을 백삼십이 페이지 피십시오. 오늘 배울 건 뭡니까? 함수의 최대, 최소 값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거 사실 저번 시간에 배우지 않았나요? 함수의 최대 뭐였어? 극대값 찾았죠?
네.
또 최소 뭐였습니까?
극소값.
극소값이었습니다. 그런데 얘는 뭐냐면 폐 구간에서 폐 구간에서 최대와 최소는요 극대 극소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 꺽쇠 기호가 뭔지 알죠? 얘는 뭘 말하는 겁니까? 폐 구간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 꺽쇠 A, B 꺽쇠는요 뭐냐면 x라는 것이 뭐야? A부터 B까지일 때 이 말입니다. A, B 포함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폐 구간은 포함합니다. 개구간은 돼요? 안 돼요? 개구간은? 예, 포함 안 한다. 개구간은 이것이 되겠죠? 그런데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연속이라 했을 때 극도와 극대와 극소 어떻게 구하냐? 여러분 예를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래프 이렇게 그렸죠. 자, 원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쭉 연속인데 끊었어. 어디서부터? A부터 B까지. 선생님 물어보죠. 여기서 가장 큰 값, 극대값은 y를 말하는 거죠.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맞나요? 이게 뭐야? 이게 맥시멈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극소는 뭡니까? 이거죠?
네.
이게 미니멈이다. 그럼 뭐예요? 이 그래프에서는 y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한다. 맞습니까? 그래요. 여기서는 극대 극소가 최대값, 최소값 맞습니다. 한데 선생님이 그래프를 이렇게 안 그리고요. 한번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겠다. 자, 선생님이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입니다. 자, 선생님이 극소를 찾았더니 극소 여기에요. 극소 여기야. 여기일 때 값이 여기가 극소입니다. 그럼 미니멈 맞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극대값이 어디였습니까? 극대가 대충 찾으니까 여기서 나왔는데 지금 그래프가 여기 잘린 거 보니까 어때요? F가 A일 때 이 에프에이 값이 최대값이 나왔죠?
네.
맞나요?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래서 여러분 함수가 폐 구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할 때는요. 극대 극소는 원래 극값도 조사하지만은 양 끝점의 값도 반드시 조사해야 된다. 결론 되게 간단해요. 무슨 말이냐? 극대 극소는 이거 아니면 이거야. 얘 극값이거나 혹은 뭐 시작값, 끝값 이 네 값 중에 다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문제입니다. 에프엑스는 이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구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엑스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그래프예요? 삼승 그래프죠. 그죠? 분명히 그림은 그럼 어떻게 나옵니까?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왜? 앞에가 양수니까 N자 모양이죠? 맞나요? 그런데 일부터 삼까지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했죠. 그럼 뭡니까? 일하고 삼까지만 조사를 하는데 먼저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반드시 뭘 구해야 돼? F-를 먼저 구해준다. 자, 여러분 F- 얼마 나옵니까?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나오겠죠. 자, 뭐로 묶을 수 있죠? 네, 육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뭐 나와요? 플러스 이 나온다. 그럼 뭐 나와? x 마이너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떻게 나옵니까? 일하고 이일 때 그 값이라는 거죠.
네.
여러분 x는 일하고 x는 이일 때 그 값이라는 겁니다. 자, x가 일하고 이인 건 그 값인 건 알겠는데 선생님 물어보죠. 이 f-의 그래프는 원래 얘 그림 어떻게 나옵니까? 얘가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일이고 얘가 이가 되는 거야. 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하고 있죠. 무슨 값입니까? 플러스에서 영이 되고 마이너스이다. 그러면 x는 일일 때 뭐야? x는 일일 때 극대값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쵸? 얘 극대값이다. 대충 찍고요. 얘를 극대로 하겠습니다. x는 일일 때. 자, x는 이일 때 어때요, 여러분? 음에서 양으로 변하고 있죠. 뭡니까? 이일 때는 극소 값이 되는 겁니다. 정확히는 잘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점을 찾기 위해서 이 이를 어디에 넣어? 여기 넣어보겠습니다. x 일 넣어볼까? 얼마 나옵니까? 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뭡니까? 얘 더하면 십이죠. 얘 하면 일이죠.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삼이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가 극대값이 되겠고요. 자, 극소로 찾기 위해서 뭡니까? 여기다 한번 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를 넣으면 이의 삼승은 팔이죠. 십육 마이너스가 얼마입니까?
삼십육.
그쵸? 삼십육이고요. 더하기 얼마야?
이십사.
이십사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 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삼십팔이죠.
네.
얘도 얼마야? 더하기 사십입니다. 더 얼마 나와요? 더하면 이가 나온다. 그쵸? 그럼 여러분 그래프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봐봐. 원래 N자 모양인 거 알고 있죠? 근데 어떻게 해요? 그래프 모양이 이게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맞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원래 그래프는 어때? 일부터 삼까지만 구하라 했죠. x는 일부터니까 여기 지웁니다. 또 x 삼 넣어볼까? 이러면 삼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자, 계산 좀 복잡하죠? 다시 합니다. 자, 삼 넣으면 얼마야? 이십칠이니까 오십? 그렇죠. 오십사 마이너스 삼이죠? 그렇죠? 얼마? 팔십일이고요. 더하기 삼이죠? 삼십육 마이너스 이가 된다. 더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팔십삼이고요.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와요? 구십이 나온다. 그럼 얘가 얼마야? 삼일 때 이 값이 얼마입니까? 얘가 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그래프는 여기서 여기까지 끊기는 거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이 구간 총 일부터 삼까지 통틀었을 때 가장 큰 값이 얼마야?
칠입니다. 이 극대인 삼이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극대 얼마예요? 극대값이? 최대, 아, 최대값이 칠이다. 여러분, 극대랑 최대랑 좀 다른 말 알겠죠? 최소값은 뭡니까? 극소값이죠. 얼마입니까? 네, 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폐구간이나 개구간 있죠? 어느 한정된 구간이나 그런 구간에서 최대라는 것은 극대란 말과 다르다는 겁니다. 알겠죠? 최대는 뭐다? 극대, 극소하고 양 끝점에서 가장 큰 값이고요. 최소는 뭡니까? 극대, 극소하고 양 끝점에서 가장 작은 것을 선택하면 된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것을 굳이 외울 필요 없어요. 뭐 하면 돼? 그래프만 똑바로 그리면 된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던 걸요, 한번 예를 한번 들어서 여러분들 이해를 돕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냥 그래프에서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일 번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자, y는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최대값, 최소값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x는 a에서 이게 뭡니까? 검은 콩이죠. 쭉 포함됐을 때 얘는 x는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물어봅니다. 최대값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 없어? 여러분 극대값은 있죠? 극대는 있어요 이렇게. 그죠? 한데 최대값이란 뭐야? 얘 끝없이 올라가잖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최대값이 있어 없어? 없다고 보는 겁니다. 알겠어? 정확히 말하면 아예 없는 것이 아니야. 너무 많으니까 없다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 뭡니까? 최소값은 얼마예요? F의 A가 되겠죠? 절대로 A가 아닙니다. 최소값, 최대값은 Y를 말하는 거야. F의 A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이 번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번엔 뭐예요? 얘가 뭐야? 반구간이죠? 반폐구간입니다. 뭐예요? A는 포함을 하니까 시커먼 거고요. B는 포함을 안 하니까 흰 콩입니다. 자, 선생님 물어보죠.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왜? 얘가 가장 클 뻔했는데 비어있는 콩이죠. 여러분 비어있는 콩은 없는 겁니다. 알겠죠? 최대값 없습니다. 최대값 얼마입니까? 이거죠? 무슨 값이야? 극소값 F의 베타. 알겠죠?
선생님, 문 좀 열어주세요.
네. 문 열어줘? 어, 잠깐만 해주고. 좋아요. 자, 세 번째로 볼까요, 여러분? 세 번째는 뭡니까? 얘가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데 A부터 B까지인데 포함을 안 하고 있죠. 최대값 있어 없어요? 최대값이 있을 것 같았는데 콩이 비어있지. 그럼 뭡니까? 확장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뭐야? 최대값 없다. 최소도 없다. 알겠죠? 자, 예를 볼까? 여러분 이런 경우 어때요? 얘가 조금 더 없죠? 그럼 뭡니까? F의 A일 때 최대값이고 알파일 때 얘 뭡니까? F의 베타일 때 최소값이다. 가장 훌륭한 공식은 뭡니까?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보면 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잘한 공식 외우지 마세요.
자, 백삼십사 페이지에 삼십일 번을 보시고요. 자, 아까 공부했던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를 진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폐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했죠. 자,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입니다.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뭐 하면 됩니까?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면 되는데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나니까 여기까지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선생님 말했죠? 최대, 최소는 어디서 나온다? 양, 끝값이거나 혹은 뭐 극값에서 반드시 나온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양 끝값을 먼저 알아보겠다. 여러분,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얼마 나옵니까? 한번 해볼까? x에 마이너스 넣어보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팔 곱하기 이지. 마이너스 십육입니다. 그쵸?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요. 얘는 곱하니까 뭐 나옵니까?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사가 되겠죠.
네.
얼마야? 이십팔이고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십팔이죠.
영이네?
얼마야? 네, 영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야? 이 점을 지난다. 이번에 x에 한번 사를 넣어보죠. 자, 지웁니다. x에 사를 넣었더니 이거 얼마입니까? 육십? x의 삼 승, 사의 삼 승 얼마입니까? 육십?
사,
곱하니까 백이십?
팔,
네, 백이십팔이고요. 백이십팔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삼 곱하니까 뭡니까? 사십팔 마이너스 얼마? 사십팔. 그쵸? 둘 다 마이너스죠. 확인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쵸? 그 다음 뭡니까? 더하기 사가 되는 겁니다. 더하니까 얼마예요? 구십육이죠. 마이너스 구십육이고요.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백삼십이가 되는 겁니다. 빼니까 얼마 나와요? 끝은 육이 나오고 앞은 삼십육이 나옵니다. 사일 때 이 값이 얼마 나오고 이 값이 얘가 삼십육이 나오는 겁니다.
삼십육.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 뭐 조사합니까? 극값 조사하는 거야. 극값. 극값이니까 뭡니까? 얘 지우고요. F 다시를 만드는 겁니다.
아니, 영일 때 사 지났, 지났잖아요.
자, F 다시 x는 얼마 나옵니까? 만들어봐.
육, 예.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뭘로 묶어?
육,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하고 일이고 마 뿌리죠.
맞고요.
무슨 말이야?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하고 x가 뭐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일 때 극값이라는 겁니다. 근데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우리는 파악할 수 있죠. 원래 뭐니까 얘가? 뭡니까 이거? 삼 차 함수니까 n자 모양이잖아. 근데 선생님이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 f-의 그래프를 있는 것도 말해줍니다. 자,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이까지죠. 앞에는 무슨 수야?
양수
양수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했죠. 무슨 값? 극대값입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변했잖아. 이렇게 변하잖아. 그럼 뭐야? 극대값이다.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얘는 맥시멈입니다. 그쵸? 또 뭐야 이건?
미니멈
그쵸? 마이너스 같은 뭐니까 얘는 미니멈 된다. 극소값이 되겠죠. 자, 그래프 어떻게 그린다? 얘가 이렇게 가면서, 아, 먼저 얘를 구해야겠죠. x가 마이너스일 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그쵸? 자, 좀 복잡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다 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틀리니까. 마이너스 이고요. 마이너스 삼이고, 플러스 십이고, 플러스 사가 되겠죠.
플러스 이십이고
더하면 뭐?
십육, 오 빼면
더하면 십일입니다. 이 점 잡고요. 얘를 십일로 본다. 그쵸? 또 하나, x가 이일 때 볼까요, 여러분? 예, 귀찮지만 해야 됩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십육,
마이너스 십이고요.
사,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고요. 플러스 사가 나오겠죠. 그쵸? 이거 얼마 나옵니까? 더하니까 얼마나? 얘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십이고 마이너스 오십이가 되죠.
오십이, 오십, 오십이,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십팔입니다. 그쵸? 무슨 얘기야? 이일 때 얘가 뭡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자, 그래프 그립니다. 이렇게 올라갔다 어떻게 돼요? 쭉 내려서 내려간 다음에 어디까지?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봅시다. y 값이 제일 큰 게 얼마예요? 삼십육이요. 맥시멈은 최대값은 삼십육입니다. 가장 작은 거 얼마예요? 극소값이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십팔이 된다. 구할 줄 알겠죠? 결국에 뭡니까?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주십시오. 어?
마이너스 십육.
야, F가 이게 마이너스 십육이냐?
왜?
마이너스 십육.
F 몇이요? F 몇이요?
에프 이일 때
이일 때요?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맞아요.
뭐야? 아! 이러면 어떻습니까? 이러면 여러분 좆된 겁니다. 어떻게 돼요? <laughs> 이거 얼마야? 빼니까 빼니까 얼마야? 사죠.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팔이고 얘 얼마입니까? 답이 마이너스 십육이다. 절대 마이너스 사십팔 아니다. 또 속았네? 또 속았어. 어? 또 나한테 속았네.
아이고.
자, 다음 문제 같이 풀어봅니다. 자, 두 번째, 에프엑스는 삼 엑스의 사 승. 이번엔 사 승 나왔죠. 자, 사 승이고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얘를 보면요. 지금 폐구간, 개구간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죠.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없으면. 자, 여러분, 얘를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는데 얘는 분명히 무슨 모양 나타납니까? 무슨 모양으로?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앞에가 사승인데 앞에가 양수면요. 얘는 W 모양입니다. 그쵸? 만약에 앞에가 음수면 어떻게 돼? 이 M자 모양인 거 알고 있죠? 일단 얘는 W 모양이다. 자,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차피 뭘 구해야 돼? 여러분 딱 보면은 얘는 극대값이 있을까 없을까?
극대는 있지만 최대값은 있어 없어요? 최대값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극대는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럼 뭘 구해야 돼? 극소에서 두 점만 값을 비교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미리 써놨죠. 최대값은 있다 없다? 없다. 자, 최소값 찾기 위해서 얘를 미분합니다. f-x는 얼마 나옵니까? 얼마? 십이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까지 나오는 거죠. 왜? 그 아래에 있으니까 없습니까? 그 뒤에는 없죠? 자, 묶습니다. 뭐로 묶을까? 일단은 십이가 공통이고 x가 공통이죠. 십이 엑스로 묶겠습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x의 제곱이 되고요. 그쵸? 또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얼마? x 나오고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자, 인수분해 할까요? 이하고 일이고 맞뿌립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는 값 하나씩 나오지. 하나는 뭐야? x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또 하나는 뭐야? 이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가운데에 영이 들어간다. 맞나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잘못 그렸죠? 당연히 잘못 그렸지. 왜? 대충 그린 거니까. 찾아보죠. 얘 뭡니까? 얘가 x값이 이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겁니다. 얘가 얼마야? 영이고요. 얘가 얼마입니까? 이입니다. 여러분 이거 구할 필요 있어 없어? 절대로 없다. 그렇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f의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이거나 f의 이가 최소값이라는 거죠. 뭐 하면 돼? 넣어보면 된다는 겁니다. 자, 넣어보자 한번. 마이너스 넣어보겠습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의 사승은 일이죠. 곱하니까 그냥 삼이 나옵니다. 또 마이너스 일의 삼승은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사 곱하니까 플러스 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플러스 십팔이 되는 겁니다. 더하면 얼마 나와? 얘 더하면 육 나오죠. 얼마입니까 답은? 십삼인 겁니다. 그쵸? f의 마이너스 십일은 십삼이 나오고요. f에 한번 이를 구해보죠. 자, f의 이를 구하기 위해서 x에 이를 넣는다. 얼마 나옵니까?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이 나오고요. 자, 이의 삼승 얼마입니까? 팔이죠. 마이너스 팔, 사, 삼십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죠. 사 곱하기 십이는 사십팔이 되고 되고 더하기 십팔이다. 사라지고 사라진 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십사라는 거죠. 그림이 한참 잘못 나왔죠? 어쨌거나 제일 작은 게 뭐예요? 마이너스 십사가 제일 작은 값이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사가 나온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다음 페이지 백삼십오 페이지 피시면요. 삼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사인의 삼승이죠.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삼 곱하고요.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랬습니다. 여러분 얘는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미안한, 나도 못 그린다 이거. 그쵸? 굉장히 어렵죠? 그쵸? 왜? 얘만 들어가도 어떻게든 그려보겠는데 코사인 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삼이 있죠. 얘는 뭐로 그려야 돼? 컴퓨터로 그려야 된다. 그쵸? 컴퓨터로 치면요 금방 나옵니다. 몇 초 안 걸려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에겐 지금 컴퓨터가 없다는 겁니다. 뭐 합니까? 치환하면 돼요. 치환. 자, 치환을 하는데 치환하려면 뭡니까? 공통된 걸로 바꿔줘야겠죠. 여러분 보세요. 사인과 코사인 동시에 나오면은 반드시 이 공식을 기억해야 된다. 뭡니까?
사인 제곱 더하기
그렇죠. 사인의 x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의 x의 제곱은 얼마 나온다? 일이 나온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코사인의 제곱의 x는 뭐랑 같습니까? 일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맨 처음 할 일은 이겁니다. 워낙 자주 나오는 공식이니까 얘를 미리 쓰고 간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할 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뭘 하냐? 사인이란 것이 두 번 나왔죠. 뭐 합니까? 치환하는 겁니다. 치환을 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한다. 사인 x를 뭐로 치환할까? 보통 t라고 하죠. 그럼 t로 치환한다. 그럼 여러분 에프엑스는 뭐가 나옵니까? t의 삼 승 더하기 삼의 일 마이너스 t 제곱 마이너스 삼이죠.
삼티의 제곱.
근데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치환할 때 주의할 게 있습니다. 네, t의 범위를 반드시 설정한다. 이거 좋은 습관이야. 이거 잘못 들으면 어때요? 끝장납니다. t는 보통 어디까지입니까? 그렇죠. 사인 전체 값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반드시 써놔야 돼. 그렇죠? 자, 그럼 얘를 정리하면 여러분 얼마 나옵니까? t의 삼 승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삼, 삼 사라지죠? 그죠? 이것만 나오겠습니다. 맞나요? 얘는 뭐예요? 삼 승이죠? 그치? 한번 묶어볼까? 얘 뭐로 묶입니까? t의 제곱을 묶이고 t 마이너스 삼이 된다. 얘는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어요. 굳이 미분할 필요 없습니다. t가 뭐일 때? 영일 때. 영일 때 얘 지나죠? 또 뭐일 때? 뭐일 때? 삼일 때. 여기 지납니다. 그런데 주의할 게 있었죠? t는 뭡니까? 영일 때 중근이에요. 중근은 어떻게 되냐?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잘못 그렸죠? 얘가 올라가다가 이게 어때요? 관통하려다가 내려가고 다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맞습니까? 근데 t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 뭐야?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다? 일까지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잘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프 그려야 할 건 여기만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최대값 뭡니까? 네, 최대값은 영이에요.
최소값은 어때요? 둘 중에 하나겠죠?
흘러요.
그쵸? 둘 다 해봐야 돼.
네.
알겠어? 원래는 선생님 그린 대로는 일일 수도 있지만은 선생님이 만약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
네.
그지? 그럼 더 내려가잖아. 반드시 확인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일 넣어봅니다, 여러분. 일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여기다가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얼마 나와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 나온다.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에 얼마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얼마 나옵니까? 그렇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그렇죠? 답은 누구죠? 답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마이너스 사.
아, 마이너스 사, 아, 몇 살이? 마이너스
아, 이번에 안 낚였네요.
사가 된다. 아시겠죠? 훌륭합니다. 여러분은 강하게 크고 있어요, 지금. 아주 훌륭합니다. 마음에 들어.